반갑습니다. 장말파파입니다. 아, 지난번 마이삭 태풍 때, 아, 우리 공장 지붕이 파손된 데가 있어가지고 지금 또 태풍이 또 온다 하니까, 아, 지금 비가 많이 샌데 지금 수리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입니까? 여, 여, 저기. 아, 이 지붕에 이거 올라오면 안 되네. 또 올라왔습니다. 또. 아, 이 뭐하는 짓인가 모르겠네. 이 수리업체 얘기를 해도 시간이 없고 다른 데 지금 다들 출장 가 있어가지고 할 수 없이 또 제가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많이 깨졌네, 저. 여기 보면 스레트가 여기서부터 지금 쫙 지금 갈라지십니다. 지금 갈라지고 저기는 지금 많이 깨지네. 저기 잘못 찢으면은 스레트가 내려앉으니까 여기를 피해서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많이 묻네. 아, 이봐. 여기 뭐가 날라왔네. 지금 스레트가 지금 뭐 돌빼기 같은 게 뭐가 날라와가지고 여기 지금 때려 깨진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이거 이제 날라왔노? 지금 저 실리콘 가지고 그 깨진 데 보이죠? 여기를 지금 이제 수리를 해야 됩니다. 야, 이게 심한데. 자, 일단 이, 이 수리한 장면을 영상을 찍어 드려야 되는데, 아, 누구 찍을 사람이 없네. 지금 다른 데도 지금 이상이 있는지 지금 제가 지금 현장을 밟고 지금 확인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한 군데 확인했고, 저가 지금 너무 심하고, 아, 여기도 많이 갈라졌네. 스레트 이거 지붕 공사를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놔둬가 될 게 아닌데 지금 이번 태풍이, 아, 저도 심하네. 저도. 아, 저 보입니까? 저, 저, 저. 오, 저 지금 심합니다. 저 지금 저기 저기 저기. 아, 이거 구멍이 많이 났구나. 아, 저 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아, 지금 위험한데. 아, 씨. 스레트가 지금 비까지 먹어가지고 미끄럽기도 미끄럽고. 아, 저 우짜노? 아, 이거 이래가 되겠나 모르겠네, 이거. 이 큰일 나간데, 이거. 와, 따, 씨. 우짜노, 이거, 이래가지고. 여기, 저, 저, 저.
와, 이거 돌려드릴게요, 화면. 이봐, 이거, 이거. 와, 예사일이 아닌데. 아, 저도 날라갔네. 모니터 쪽인데, 아, 저쪽에 모니터 저쪽 알고 쪽에 날라갔네, 지금. 와, 이거, 씨. 와, 조심해야 된다, 이거. 와, 내가 미쳤지, 내가 이거 말라 기골 놓고 내가. 아, 아, 씨, 깨지다가 많네. 어허, 이거 씨, 보통 일, 보통 일 아니야, 이거. 이거 보십시오, 이거 지금. 공장에. 아, 이거. 우리 별 피해가 없을 줄 알았더만은, 스레트가 오래된 게 날라가가지고, 많이 찍으면 돼. 저 공장은 지금 다 떨어져 나갔다면서, 보십시오. 일단 이거 말고, 또 저쪽에 또 더 나간 데가 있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하고, 아, 이거 놔뒀다, 이 태풍 하나 더 오면 안에 물 받아 되겠는데, 공장에. 씨, 진짜, 아, 씨. 아, 이 잘못하면 큰일 나는데, 이거. 그래서 제가 이, 이거 직접 못 하겠, 혼자 와가지고, 이 직접 못 하겠고, 일단 제가 한번 졸라 한번 살 가보겠습니다. 가서, 빠꾸난 현장에 제가 사진을 찍어 드릴게요. 아, 심하다, 이거. 그래서 막 풀을 좀 이마에 봐, 풀을. 와, 다 뱀 나오겠다, 씨. 이거 청소 한번 해야 되는데, 이 풀 봐요, 풀, 풀. 아, 엉망, 엉망. 아, 이거, 씨. 그럼 이쪽은 별로 뭐 날라온 게 없네. 근데, 아, 이런 거 많이 떨어지네. 근데 아까 전에 빵꾸 난데, 그쪽에 제가 수리하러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껍데기 다 타겠다, 이거. 갔다 왔어!
됐. 어이, 어이, 어이. 와. 와. 와, 야, 처박혔다, 야. 와. 와. 됐다. 깜짝같이 됐다. 그 큰 게 하나 날라왔는갑다. 됐다. 그, 혼자 부족해가지고 지원병 한 명 불렀어요. 야, 모자이크는 안 된다. 예. 그거, 그거, 그거 말고 중간, 중간이다. 밑에, 좀 밑에. 어. 어. 그, 좀 더 밑에. 딱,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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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난 거의 못 있는데.
어, 내가 뺑기다. 그 뿌리가 선하고 같이 물었다, 그.
이거 뭐 지금도 바꾸면 되는 거야?
응?
그거 모터 아니면 더 따로 씨.
모터 바꾸면 되는데, 모터만 바꿔 되겠나 모르겠다. 저 팬이 지금 살아있나 모르겠다. 아씨, 뜨거라. 어, 모터 바꾸면 되겠다, 사람은. 그 밑에, 밑에 내려주지, 와. 저 목숨 걸고 내려간다, 목숨 걸고 내려가, 씨. 그러니까 이 미일이 완전 미친 짓, 미친 짓. 이게 뭐하는 짓이고, 이거. 와, 이씨. 목숨 걸고 올라와가지고 또 내려갈 때도 저봐, 저봐. 오, 오. 이 자살행위, 자살행위. 오. 뭐, 일로 타고 내려갔지, 일로, 일로. 이거 완전 미친 짓, 미친 짓, 이거. 와, 이씨. 아, 그냥 내려갑니다. 작업 끝났습니다.